안녕하세요. 유창한하루의 창원입니다. 오늘도 저의 패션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달리기는 <laughs> 패션이죠. 오늘은 모자는 나이키와 슈프림의 콜라보, 와이프가 자기한테 크다고 저한테 물려준 선글라스, 나시티는 나이키, 반바지도 나이키, 3인치 팬티라고 해야 되나? <laughs> 3인치 팬츠라서 이게 너무 섹시해요. 그 다음에 카프 슬리브는 아디다스 거, 양말은 패션 양말, 신발은 새 신발이에요. 아식스 노바블라스트2. 이거 옛날에 샀는데 제가 안 신고 보관해두었는데 이번에 신어보고 마음에 들면은 노바블라스트3 아니면 슈퍼블라스트를 살 예정입니다. 와이프한테 혼나겠지만요. 그럼 달리러 가봅시다. Go go go! 오늘도 유창한 하루의 창원 달리겠습니다. 오늘은 유진이 없기 때문에 저 혼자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뿅! 오늘은 새 신발을 신었고요. 과연 새 신발이 얼마나 좋을지, 예전 제품이긴 하지만 새 거기 때문에 신던 거보다는 더 좋지 않을까, 쿠션감이 살아있지 않을까 하면서 달려보고 있습니다. 근데 <laughs> 저는 초보기 때문에 잘 몰라요. 지금 달리고 있는데 똑같아. 크게 다른 건 없어. 일단 달리기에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 고! 저는 종합운동장에 왔고요. 지금 혼자 달리고 있습니다. 역시 나는 혼자 달리는 게 맞아. 박유진 옆에 있으면 너무 힘들어. 지금 2km째 달리고 있는데 역시는 역시 새 신발을 신는다고 해서 빨라지거나 발이 가벼워진다거나 하는 건 저한테는 전혀 없었습니다. 노바블라스트2라서 그런가? 3나 슈퍼블라스트 신었으면은 좀 날아다녔으려나? 일단은 이거 신고 별 효과가 없는 거 보니 일단 다음 버전 신발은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있는 신발부터 신고, 결론! 신발이 내 달리기 실력을 늘려주진 않는다. 많이 달려야 내 실력이 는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신발을 신고 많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선선하고 좋네요. 그러니까 오늘은 좀 많이 뛰어볼까? 고고고! 지금 혼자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4km 달렸습니다. 4km 5분 30초 페이스. 역시 저 같은 런닝은 5분 30초 페이스로 4km만 달려도 이렇게 숨이 차고 다리가 무겁네요. 조금 더 천천히 달려도 되지만 제가 다음 주에 뉴발란스 마라톤 10km를 참여하기 때문에 제 예전 기록을 깨기 위해서 조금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복사골 마라톤 때 제가 운동을 하나도 안 하고 있었는데 와이프가 그냥 억지로 참가를 시켜줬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같이 나갔는데 에이 10km쯤이야 하고 제가 미친듯이 오기 부리면서 달렸는데 그래도 나름 선방했더라고요. 10km 51분. 근데 지금 5분 30초 페이스로 달려도 힘들어요. 근데 그때 제가 달리기를 하나도 안 했는데도 그 기록을 낼 수 있었던 거는 약간 대회빨이 있는 것 같아요. 대회에 참여하면 많은 사람들이 달리고 그 다음에 내 앞사람 저 사람 따라가야지, 저 사람 놓치면 안 돼. 그래서 숨이 엄청 차도 억지로라도 따라가요. 그러면은 기록이 좀 더 좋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유발 마라톤에서는 목표가 10km 47분? 그 정도? 45분에서 50분 사이. 일단 50분은 깨자. 그럼 도전하시죠. 여러분도 고고고. 5km 달렸습니다. 5분 37초 페이스. 또 출발! 오늘은 한 7km 정도 달릴 예정이에요. 너무 많이 달리면 또 다리에 무리가 올 것 같고 6km는 조금 애매하고 7km는 달려줘야지 다음 주 10km 때 잘 달릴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더 달리고 싶은데 오늘은 제가 출근을 좀 빨리 해야 돼가지고 7km까지만 달릴 거예요. 한 12시쯤 나올라 그랬는데 와이프가 자기 나가야 된다고 저보고 빨래를 개라고 하더라고요. 빨래를 다 개다 보니까 1시간이 넘었어. 그래가지고 1시에 나와버렸어요. 지금 뛰고 들어가면 2시 정도 될 것 같고, 일단 씻고 밥 먹고 뭐 준비하고 나면 3시에 출근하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집하고 제 직장하고 거리는 걸어서 한 2분 정도, 뛰어서 한 1분? 그 정도만 가요. <laughs> 개꿀. 원래 중동에 있다가 원미동으로 이사온 이유도 바로 그 이유죠. 고! 또 달립시다. 6km 달렸고요. 이제 마지막 1km 고! 7km 다 달렸고요. 오늘 39분 29초 달렸고 7km 120m? 그 다음 페이스는 5분 33초 페이스, 총 칼로리는 482. 왜 이렇게 빨리 넘어가? 평균 심박은 142. 끝. 이제 집으로 복귀해 보겠습니다. 집으로 갈 땐 걸어서.
유진 코치가 있었다면 뛰어가자고 했겠지만 저는 걸어서 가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그럼 오늘도 유창한하루 여기서 끝.